국정원이 우크라이나에 인원을 파견한 것은 북한이 러시아에 파병을 한 것과 관련해서 정보를 수집하고 안보에 대응하기 위한 것이죠.
예, 그렇죠.
북한 러시아 파병 정보 수집. 그런데 파견된 건 국내 금융 파트 직원이었다는데요. 어떻게 된 일인지 다 같이 들어보시죠.
증인은 해외 안보 정보 수집과 관련한 업무를 하는 우크라이나 파견에 아무런 관련이 없는 국내 금융 파트에서 근무하는 김병기 국회의원의 아들을 데리고 갔죠.
다시 한번 말씀해 주십시오.
증인 우크라이나 파견에 김병기 국회의원의 아들을 데리고 갔죠. 그리고
김병기 의원의 아들이 저희 직원인데요. 직원을 데리고 갔죠.
아들인데 직원을 데리고 갔는데 보통은 관련 있는 해외 안보를 담당하는 직원을 데리고 갈 텐데 김병기 아들은 그 해외 안보를 담당하는 직원이 아니라 국내 금융 파트에 근무하는 직원이 아닙니까?
예. 예. 경제 안보를 담당하는 팀이 있었죠.
네, 국내 경제 안보를 담당하고 있죠.
그래서 통상은 제가 설명하려는데 설명할까요?
네, 아니 맞죠? 맞죠? 국내
뭐가 맞아요?
그러니까
김병기 의원의 아들을 우크라이나에 데려갔냐? 예, 데려갔습니다. 왜 데려갔냐? 우리 직원이니까. 뭐 해외와 관련이 없지 않냐? 아니, 제가 차장으로서 해외 담당 부서뿐만 아니라 북한 정보부서도 데려갔고요. 그다음에 향후에 우크라이나와 관련된 부분으로 어떤 향방으로 갈지 모르니까 경제안보 관련된 정보의 수집도 필요한 것 같아서 경제안보의 몇 명을 출장팀에 포함시켜라 라고 했는데 그 직원이 거기에 포함돼서 온 것이기 때문에 우리 김계리 변호사가 얘기하고자 하는 그 취지와는 전혀 관계가 없다는 부분을 강조하겠습니다.
통상 파견에는 베테랑 요원인 2급 내지 3급 요원을 데리고 가는데 김병기 국회의원의 아들은 5급에 불과하죠.
그렇지 않죠. 뭐 다 늙은이만 데려갑니까? 전쟁터에 가는데 팔팔한 직원들 데려가야죠.
여러분은 어떻게 보셨나요? 이 파견 납득되십니까? 댓글로 한 줄 의견 부탁드립니다.